로블록스를 하다보면 가끔 이 표시가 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갑자기 화면이 뜨는 이유를 모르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 바로 로블록스의 서버가 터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때는 게임 플레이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로블록스 서버가 터지면 많은 유저들이 불편해합니다. 그렇다면 로블록스의 서버가 가장 먼저 터졌을 때는 언제일까요? 바로 이천십이 년 만우절 해킹 사건입니다. 사월 일일 어떤 유저가 로블록스에게 어떠한 이유로 관리자 권한을 얻게 됩니다. 그 유저가 권한을 마음대로 남용해 카탈로그에 이상한 아이템이 추가되고 일부 유저들의 계정이 폭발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다행히도 로블록스가 빨리 대처를 해주어서 큰 피해는 막았습니다. 그리고 팔 년의 시간을 거슬러 어떤 게임에 의해 로블록스의 서버가 다시 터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입양하세요가 기린펫을 추가하는 업데이트로 인해 무려 백육십만 동접자를 기록해 로블록스의 서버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두 달을 지나 이천이십 년 유월 입양이 구미호 업데이트로 인해 무려 이백오십만 동접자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또 사 개월을 지나 이천이십 년 시월 입양이 공룡 업데이트로 인해 백칠십만 동접자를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하필 이때 매드시티가 대규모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었는데 입양으로 인해 업데이트가 지연되고 말았습니다. 이번엔 또 이 개월을 지나 이천이십 년 십이월 레디플레이어 투 이벤트의 마지막 경품들이 공개되었을 당시 로블록스의 서버가 이상이 생겼습니다. 이벤트로 인해서 로블록스 서버에 문제가 생긴 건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 이때도 로블록스의 서버가 터졌습니다. 서버가 터진 이유가 정확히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당시 입양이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인해 팔십만 동접자를 기록해 이번에도 입양 때문에 서버가 터졌다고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조사한 바로 로블록스의 서버가 터진 것은 총 여섯 번입니다.